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의 전기뿌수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전기기사 이천십칠 년도 이 회차 전기자기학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래서 대부분 문제 답으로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요거를 어떻게 하면 쉽게 풀 수 있을까? 그러니까 사실은 오늘 이제 다산에듀에서 전기는 빠지직 송건웅님과 좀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은 어, 좀 쉽게 풀 수가 있을까? 그래서 머리를 열심히 맞대고 고민을 한 결과 어, 조금 몇 가지 방법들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해석도 있고 건웅님 해석도 있습니다. 그래서 전빠님 유튜브 가셔가지고 어, 전빠님 해석도 보시고 제 해석도 보시고 여러분들 푸실 때 편하게 어, 푸실 수 있는 것을 선택해서 어, 문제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 문제 한번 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과 같이 직각 코일이 B는 영 점 영오 루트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인 자계에 위치하고 있다. 코일에 오 암페어의 전류가 흐를 때 Z축에서의 토크는 약 몇 뉴턴 곱하기 미터인가? 자, 여기서 포인트는요, Z축에서의 토크입니다. 그러니까 Z축은 얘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Z축에서의 토크라는 얘기는 이 Z축을 고정시키고 코일을 움직이겠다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쉽게 생각해서 이 코일이 방문이다 생각하세요. 방문. 그럼 여기 문고리가 있겠죠. 문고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 방향으로 토크가 가해지면, 뭐 힘이 가해지면은 방문이 열릴 것이고, 요 방향으로 가해지면 방문이 닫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해당 문제는요, 방문이 열리냐 닫히냐, 그리고 열릴 때 닫힐 때 그 힘의 크기, 토크의 크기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일단 현재 자기장이 있죠. 자기장이 있고 전류가 흐릅니다. 그럼 뭐가 발생하죠? 힘이 발생합니다. 그게 뭐죠? 플레밍의 왼손 법칙이죠. 그래서 F는 I cross B의 길이 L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사각형이죠. 그럼 각 변들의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각 변들의 힘이 작용을 하는 거예요. 맞죠? 자, 그런데 일단 요 변 볼게요. 요 변은 힘이 가해진다 하더라도 고정되어 있는 Z축입니다. 따라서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방문을 여는데 여기에 힘줘봤자 문이 열려요, 안 열려요? 안 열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랑 얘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방문 열 때 누가 여기로 열어요? 여기에 힘을 안 가하지. 음. 자, 근데 엄밀하게 얘기하면은, 자, 얘랑 얘를 비교하겠습니다. 일단 자속은요, 일정합니다. B는 영 점 영오 루트 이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그러니까 B는 뭐예요? 일정해요. 일정해요.
근데 얘네들의 전류 방향이 어떻습니까? 얘는 이쪽이고 얘는 이쪽입니다. 전류 방향이 반대예요. 반대입니다. 그러면은 힘의 방향은 어떻게 됩니까? 서로 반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전류랑 자기장 중에 하나만 방향이 바뀌면은요, 힘의 방향이 바뀝니다. 둘 다 바뀌면 힘은 그대로예요. 힘의 방향 바뀌지 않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바뀌어야 돼요. 그럼 지금 이 경우죠. 자기장은 일정한데 전류만 바뀌었으니까 어찌됐건 여기 작용하는 힘과 여기 작용하는 힘은 반대이기 때문에 상쇄가 돼요. 즉 무의미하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 도체의 힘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쉽게 생각해서 우리가 문을 열려고 하면은 요 도체에다가 힘을 가해야겠죠. 어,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 어떤 힘이 가하는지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자속밀도 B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 지금 문제에서 B는 좀 풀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루트 이에 영 점 영오 A X 방향 그리고 더하기 루트 이에 영 점 영오 B 어 B 아니죠. A 어, 비와이죠. 아, 비와이가 아니라 저 에이와이가 돼야겠죠. 에이와이. 비와이는 래퍼인데 어, 재미없었고요. 죄송합니다. 자, 자, 에이와이죠. 당연히. 그럼 에이와이입니다. 그럼 제가 이거를 나눠서 한번 표현할게요. 우리가 에이엑스를 파란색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X 방향으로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 에이엑스지. 그러면은 자기장을 요 방향이라고 그냥 잡아볼게요. 요 방향. 요 방향. 파란색으로. 그러면은 자, 우리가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 에이와이. 얘는 에이와이 방향입니다. 그럼 요 방향이겠죠. 맞죠? 그리고 얘네들 뭐 길이는 당연히 어떻게 했어요? 똑같을 겁니다. 뭐로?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로. 그래서 이렇게 제가 자기장을 표시를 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자기장을 표시했으니 전류도 표시해 볼게요. 여기 전류는 어떻습니까? 위에서 아래로 흐르고 있죠. 그럼 전류는 위에서 현재 아래고 아래로 이렇게 흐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전류 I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전류와 이 자기장을 어떻게 해야 된다? 크로스, 외적을 해야지만이 힘의 방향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외적이라고 하는 것은 I에서 B로 내 손가락을 감았을 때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것이 힘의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 이 보라색 I와 파란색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벡터는 여러분들이 이동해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 파란색 벡터를 그대로 이렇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냥 편하게 전류 벡터를 옮길게요. 얘를 옮겨볼게요. 얘를 여기로 옮길게요. 그럼 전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요 벡터가 전류 벡터가 됩니다. 자, 그럼 이 전류 벡터와 파란색 벡터를 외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I에서 B로 내 손가락을 감아줍니다. 또는 플레밍의 왼손 법칙 하셔도 돼요. 이렇게 감아주면은 힘의 방향이 어떻게 됩니까? 요 방향이 돼요. 요 방향. 요게 힘의 방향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사실 이 힘의 방향은요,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힘이 어디에 작용한다라는 거예요? 음, 이 도체에 작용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도체에 지금 요 방향으로 힘이 가해집니다. 그러면은 사실 얘는 회전해요, 안 회전해요? 안 회전하지. 옆으로 힘이 가해지니까 사실 얘는 고려 안 해줘도 됩니다. 그럼 고려하는 것부터 볼게요. 이 보라색과 B를 한번 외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I에서 B로 이렇게 손을, 내 손가락을 감아주시면 엄지 손가락은 요 방향이 됩니다. 요 방향. 맞죠? 요 방향이 됩니다. 그럼 실제 문에 요렇게 힘이 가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쓰리디로 표현해서 헷갈리는 거지, 사실 문이 있으면은 문을 어떻게 한 거예요? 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힘이 여러분들 보고 있는 화면 밖으로 튀어나오는 힘이에요. 튀어나오는 힘. 그러니까 문이 어, 어떤 상황입니까? 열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문이 이렇게 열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럼 이때 토크는 어떻게 됩니까? 자, 우리가 이렇게 나사가 있어요. 나사. 나사가 있습니다. 그럼 나사를 요 방향으로 돌렸어요. 요 방향으로 돌렸어요. 그러니까 반시계로 돌린 거죠. 반시계로 돌리면 나사가 어떻게 돼요? 풀리죠. 튀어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튀어나옵니다. 이게 토크의 방향이거든요. 그러니까 돌렸더니 튀어나왔다. 돌림 힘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지금 Z 방향으로 토크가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얘의 방향은 일단 에이제트라는 걸 우리가 일단 알 수가 있습니다. 에이제트다. 그럼 지금부터는 크기를 한번 구해볼 건데, 크기는 우리가 자기학 때 토일에, 코일에 작용하는 회전력 토크 공식 기억나시나요? 이거 어떻게 했습니까? 빈스의 코다, 빈스 코사인.
이 뭐라고 했습니까? 코일에 작용하는 하는 회전력 공식이죠. 여러분 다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기억하라고 했습니까? 일단 제가 민수지 않습니까? 어렸을 때 별명이 빈수였어요. 그래서 빈스 기억하시고, 코일에 작용하는 거니까 코사인이 붙는다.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코일에 이제 회전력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일단 B, 자계의 세기입니다. 그럼 자계가 영 점 영오 루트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와이죠. 그럼 얘 크기는 어떻게 됩니까? 크기 영 점 영오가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구하면 되잖아요. 영 점 영오의 제곱에 더하기 루트 영 점 영오의 제곱에 루트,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사실 쟤네 삼각형으로 풀어도 상관없죠. 왜냐면은 지금 얘가 뭐예요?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 그럼 이 길이를 구하면 되잖아. 그럼 얘가 직각 이등변이니까 그냥 루트 이분의 영 점 영, 그러니까 다시 적을게요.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 얘가 루트 이분의 영 점 영오잖아. 그러면 이 빗변의 길이는 직각삼각형에서 이게 루트 이 곱하면 되죠. 그럼 영 점 영오가 되는 거죠, 그냥. 어, 좋습니다. 그래서 B의 값이 얼마 됩니까? 영 점 영오가 되는 것이고, 크기만 구하는 겁니다. 전류는 지금 오 암페어가 흐른다고 되어 있죠. 오 암페어 해주시고, 그리고 감긴 권수는 한 개니까 일 해주시고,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영 점 영사 곱하기 영 점 영팔이 되죠. 그래서 영 점 영사 곱하기 영 점 영팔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코사인 세타가 중요한데, 이 세타가 의미하는 것이 뭐, 뭐냐면은 코일에 작용하는 회전력이기 때문에 코일과 자계, 자기장, 자계가 이루는 각도를 얘기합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코일과 자기장이 이루는 각도를 한번 볼게요. 그럼 저거를 한번 위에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자, 위에서 바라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그리고 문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 여기에 문이 있겠죠. 이렇게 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문이 이렇게 있고, 자기장은 어떻게 작용한다라고 했습니까? 자, X 방향으로 이만큼, Y 방향으로 이만큼 작용한다. 그래서 두 개를 합성하면 어떻게 돼요? 음, 결국 요 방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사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이 초록색 벡터를 이동을 시킵니다. 이동을 시켜요. 이렇게 이동을 시킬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지금 이, 이 초록색이 뭐예요? 자기장이죠. 그리고 빨간색이 코일이죠. 얘네들 사이에 이루는 각도가 몇 도가 됩니까? 사십오 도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여기에다가 코사인 사십오 도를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해주시면은 답이 나옵니다. 오 점 육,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이 뭐가 됩니까? 오 점 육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사 승하고 방향은 에이제트다. 아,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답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요 공식을 통해서 크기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방향을 찾으실 때는 얘만 고려해 주시면 됩니다. 얘를 고려할 때 I cross B로 구하셔가지고 얘의 방향만 이렇게 잡아주시면은 얘가 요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은 에이제트 방향이 되겠죠. 그럼 만약에 반대 방향으로 나왔다. 그럼 반대 방향으로 나왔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이 나사를요, 시계 방향으로 돌리게 되면 나사는 들어가죠. 그러면은 이때는 마이너스 에이제트 방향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저는 이제 뭔가 뭐 괜찮다, 쉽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하다 보니까 좀 길어졌는데 여러분들 일단 방향만 잘 판단하시고 그냥, 그냥 요 공식에서 대입만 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여기서 요 정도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